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루의 마지막을 이 자리에 나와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얼마나 주님을 생각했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주님을 묵상했습니까? 이 자리에 나와 다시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남은 한 주도 살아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자리에 그냥 나오지 아니하고 십일조와 감사헌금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예물을 흠향하여 주시고 이 예물 위에 주님께서 더 큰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우리 교회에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주님을 찬양했던 우리 가족이 소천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더욱더 사랑해 주시고 그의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더욱더 크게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두 손 벌려 힘껏 안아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아픔과 인간적인 고통을 다 이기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 하루하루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갈 때에 잘 봤다 함께 맞이하고 웃는 얼굴로 맞이하는 그날을 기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이 자리에 모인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사람이 전하는 말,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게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담임 목사님께서는 지방의 수양의 일정으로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모든 일정이 주님의 은혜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예배는 음, 제게 조금 특별한 예배입니다. 주님께 귀한 찬양을 드린 중고 청년부 주일 사부 예배에 제가 주로 말씀을 전하는 제가 또한 이 시간에 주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한 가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중고 청년부들을 위해서 관심과 기도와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어, 이렇게 눈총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유초등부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듬뿍 부어주시고 기도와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어떤 이야기입니까? 음, 본문이 매우 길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십팔 절에서 아멘이 나오기도 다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이 너무 길어서 오늘 본문을 왜 이렇게 정했나 어, 부목사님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부모, 부목사님도 본문이 긴데 괜찮겠냐. 어, 그래서 아, 목사님이 읽으실 건데 목사님 어떠시냐. 그래서 교독, 교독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하셨는데 오늘 목사님이 그냥 쭉 본인이 읽으셨어요. 중간에 살짝 걸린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제 동기이기 때문에 <laughs> 봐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사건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고, 두 번째는 오병이어에 이은 칠병이어라고 할까요? 일곱 개의 떡과 적은 생선 두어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는 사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사건을 놓고 묵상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꼭 이어서 말씀을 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부목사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두 본문을 어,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왜 이렇게 긴 본문을 들고 이 자리에 섰는지, 오늘 이 자리에 앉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어떠한 적용점이 있을지 먼저 본문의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요약한다면 그 내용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내가 온 것이니 그들을 고치기 바쁘다고 가나안 여인을 거절하셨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면 당시 분위기로 봐서는요, 예수님께서는 가나안 여인의 얼굴도 쳐다보지 않고 이야기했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만일 앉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기뻐요. 예수님께 소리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내가 너를 위하여 일할 것이 없다, 저리 가라 라고 이야기하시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저는 참 말씀을 읽으면서 그 상황에 저를 대입하면 정말 그 이해가 쉽더라고요. 근데요, 맨날 이렇게 대입해보면 좀 부정적인 <laughs> 결론이 나옵니다. 저도 오늘 이 상황, 가난한 여인이, 가난한 여인이 박성일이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요, 삐졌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않아요? 얼마나 기대했고 기대했던 예수님이에요. 제가 지금 목이 마른데 목마를 정도로 예수님 앞에 큰 소리를 질렀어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해요? 저리 가, 내가 너를 위해서 온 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저게 사랑의 예수님 맞아? 사랑의 예수님이라면 저렇게 말씀하시는 게 맞아? 라는 생각을 저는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은요, 어떻게 반응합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들으실 때까지 소리칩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들은 척도 안 하니까 제자들이 이야기해요. 예수님, 저기 시끄러운 사람 어떻게 좀 해보세요. 어떻게 돌려보내든지 은혜를 끼치든지 빨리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처음에 여인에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개에 비유하죠. 먹을 것을 개에 줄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여인이 얼마나 대단하면 이 개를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내가 개만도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사람이 밥을 먹다 보면 부스러기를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것을 사람들이 주워서 다시 먹지 않고 그것은 개가 먹도록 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에게 부스러기 은혜라도 끼쳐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여인의 믿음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너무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어떻게 이 여인에게 이 간절한 고백, 정말 개만도 못한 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끼쳐달라라고 말할 수 있었던 그녀의 믿음이 어디서 기인한 것일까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이 본문을 수없이 많이 읽었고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여인의 간절한 믿음, 부스러기 은혜를 사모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자는 결론을 내며 설교를 마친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느 날 본문을 읽다가 문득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예수를 믿지 않는 자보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자보다 혹은 앞서 예수님의 말씀에 삐질 거라는 저에 비해선 이 여인의 믿음이 크고 믿음이 있는 자인데 예수님께서는 왜 특별하게 이 여인의 믿음이 크다라고 말씀하셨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 네가 믿음이 있는 자다, 너는 정말 믿음을 잘 가지고 있구나 라고 칭찬할 수 있는데 왜 큰 믿음이냐고 칭찬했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답을 찾기 위해 말씀을 유심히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본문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 쓰여져 있는 말씀 이후에 어떠한 말씀이 쓰여져 있는지 눈을 넓히다 보니 오늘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신 이유는 그녀가 자기의 주어진 상황을 놓고 간절히 예수님을 부르짖었기에 그의 믿음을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 때문이 아닐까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가 나온 본문에 이어 등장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을 고치시는 장면입니다. 말 못하는 자, 못 걷는 자, 보지 못하는 자를 고치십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장애로 일상생활이 불가능자 아닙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고치심으로 이들에게 일상생활이 가능케 만드셨습니다. 또 이어진 말씀은 무엇입니까? 떡 일곱 개와 생선 두어 마리, 오늘 나온 청년 한 명이 먹어도 부족할 그 양, 터무니없는 양식을 가지고 사천 명을 먹이시고 일곱 강주리를 남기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본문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우리가 그를 따르면, 믿으면, 그와 함께 하기만 한다면 그는 우리의 영혼을 살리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의 이 땅에서의 삶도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말씀이라는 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 아니겠냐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모든 행실은 그의 생각과 뜻이 함께하는데 가나안 여인의 사건에 이어 많은 이들을 살리시는 자신의 모습을 보이신 이유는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 자신의 문제와 자신의 상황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서 은혜 받은 것이 아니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네 믿음을 칭찬한 것이 아니라 가나안 여인이 하나님의 길이요 예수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칭찬한 것 아니겠느냐 이 말입니다.
제가 이 결론을 내릴 수도 있는 이유는요, 제가 모시던 목사님이 집회를 정말 많이 다니셨습니다. 일주일이 바쁘다고 맨날 집회를 다니셨어요. 집회를 다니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정말 다들 간절히 기도해요. 어느 교회든 간절히 기도하시는 분들이 열 명 정도 되세요. 그런데요, 기도하시는 사람들 중에 은혜 받는 사람은 정말 애석하게도 그 열 명이 다 받지 못할 때도 있더라고요. 왜 그런 것일까? 왜 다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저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끼쳐야 되는데 왜 저 사람은 은혜 받지 못하는 것인가? 저는 간혹 이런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열 명 중에 응답받는 사람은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지를 아는 사람이었고, 응답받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상황만 놓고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기도가 어떠하십니까? 우리는 참, 아, 우리라고 표현도 너무나 형식적이네요. 저는요, 참 돌아보니까 제 기도가 너무나 이기적이더라고요. 제가 막 바라는 거 막 열 몇 가지 써가면서 막 기도하고 막 그랬어요. 정말로. 배우자 기도도요, 막 누가 막 기도 제목 놓고 하라고 해서, 근데 결론 보세요. 저 지금 혼자 살아요. 어, 어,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저는 실망인데요. 네. 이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요, 나 좋은 대로 기도해요. 내가 바라는 대로 기도합니다. 현상을 놓고 기도한다고요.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칭찬하고 네 믿음이 크도다 말씀하신 것은 가나안 여인이 자기의 딸이 낫기 위해서 그것만을 위해서 기도했다? 그렇지 않다라고요. 이어지는 말씀을 봅시다. 예수님께서 그 뒤에 왜 못 걷는 자를 고치시고 먹을 것이 없는 자를 먹이셨을까요? 왜 그것을 보게 하셨을까요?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 그저 현상에 집중하는 믿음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고 예수님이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칭찬한 것 아니겠냐, 이 말을 드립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해 보세요. 사순절 여러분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요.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위해 정말 목숨까지 내어놓을 자신이 있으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의 목숨도 내어놓으셨다는 말입니다. 우스갯소리 안 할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머리털까지 다 세심받으신다고 이야기하시잖아요. 여기는 그런 분들은 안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아는 장로님 중에 하나는 자기는 나이 먹어서 머리가 다 빠지고 대머리가 됐는데도 자기의 머리털이 얼마인지 모른대요. 못 센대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털 세신 만큼 우리보다, 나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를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자 노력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바라는 현상, 내 앞에 주어진 문제만 해결해 달라는 것은 너무나 작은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일, 더 큰 일 행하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요 눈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고 있다고요. 여러분, 우리의 사고를 넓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고를 넓힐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당신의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믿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다 아멘 하셨죠? 네. 그러면 제가 오늘 지켜볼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여기서 다 쏟아내시고 가세요. 하나님, 내가 주님만을 바랍니다. 주님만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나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 내 모든 생각과 모든 마음 여기다 놓고 가겠사오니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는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여러 번 나누면 저기 밑에 대전에 있는 사람들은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앉아세요? 저기 문 밖에 나가면 어떻게 앉아세요? 아, 그런데 내일 이거는 또 어떡하지? 여러분, 여기서 기도 다 해놓고 왜 다시 짐을 싸고 가십니까? 하나님 앞에 맡긴다고 이야기하셔놓고 왜 나가면서 다시 내일을 걱정하고 모레를 걱정하시냐 이 말입니다. 정말 주님 앞에 다 쏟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쏟아놓아 보세요. 어떤 일이 펼쳐질지 또한 기대해 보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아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힘든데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풀어요?
하나님 앞에 이거 해달라고 기도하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 기도의 제목을 조금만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상황이 너무 힘들고 괴로운데 하나님, 이것을 통해 나에게 무엇하길 원하십니까? 그것 좀 보여주세요. 당신의, 나를 향한 당신의 계획 좀 보여주세요라고 기도 제목을 조금 달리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한 가지 제 상황을 놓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끔 이렇게 수요일 되면 어머니한테 문자해요. 박 권사님 예배 드리셔야죠. 대전에 있을 때 단독 목회할 때 박, 어, 저, 저희 집은 다 박씨 집안이에요. 네, 그래서 박 권사님 예배 드리셔야죠. 그러면 아, 전도사님 할렐루야, 오늘은 못 가네요. 뭐 저, 예, 이렇게 막 이야기하셔요. 그래서 언젠가 한 번은 꼭 오라고, 꼭 오셔야 된다고 전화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막 말씀을, 이런 비슷한 말씀을 했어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십시오라고 막 기도했어요. 말씀 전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끝나고 나서 전도사님은 왜 그렇게 안 사냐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왜 돈 걱정하고 사냐 이 말을, 이 말을 어머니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대 꽉 맞았어요. 전 진짜 하루살이, 아, 좀, 좀 더 못해서 한 달살이였거든요. 단독 목회하면서 어, 정말 한 달살이처럼 한 달 지나면 어, 막, 어, 죄송하지만 막 돈 걱정하고 막 그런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제 그 어머니의 말씀을 듣고 어, 정말 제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재정적인 걱정 하나도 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당신이 어떻게든 채우소, 채우세요. 이렇게 넘겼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정말요, 그 다음 주에요, 알지도 못하는 원로 목사님이 갑자기 저에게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헌금하고 가셨어요. 사례비를 쓰라고. 그리고 또 어떤 날은요, 저희 교회 지방에 아는 목사님이 이 교회에 불이 켜져 있다고 내려오셨대요. 근데 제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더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재정에 채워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요, 제가 정말 뭐 여러분들에 비하면 정말 조금이지만 돈을 오히려 모았습니다. 정말 미천하지만.
제가 그 어머니의 한 말씀, 왜 전도사님은 그런 말씀만 전하면서 당신이 직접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으십니까? 라는 그 말씀에 깨달음이 온 제가 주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제 삶이 어떻게 바뀐 줄 아십니까? 제 앞에 모든 문제를 그냥 하나님 앞에 맡겨버려요. 예, 충청도는 맡긴다라고 표현하거든요. 맡겨버려요. 하나님 앞에 토스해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토스하는 삶 얼마나 편한지 아세요? 여러분, 좀 편한 삶을 살아보세요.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저 내 모든 문제를 토스해보세요. 얼마나 삶이 더 윤택해지고 즐거워지고 재밌어지는지 아십니까? 오늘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가나안 여인의 믿음 왜 칭찬받았다고요? 그는 주어진 상황과 요건에 따라서 간절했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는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깨달았기 때문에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 칭찬받는 믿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 교회에 나오셨죠? 그 문제 모두 주님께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정말 당신이 살아있다면, 나를 정말 사랑하신다면 당신께 나의 모든 문제 맡깁니다. 그리고 내가 고백합니다. 당신밖에 없습니다. 당신 나의 길, 진리, 생명입니다. 나의 삶을 인도해달라고 여러분 한번 믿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랬다, 그래야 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안개가 걷히듯이 사라지게 만드실 겁니다. 믿으십니까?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어디에 초점을 두고 신앙생활을 했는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상황과 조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심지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시선을 오직 주님께만 맞추겠습니다. 아무 근심, 걱정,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만 맡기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성경에 써져 있는 그 말씀들이 그대로 드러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